들어와라, 들어와라, 어? What? 에, 무거워, 무거워. 아! 아! 아, 내 앞길을 막지 마라. 아! 들어와라. 아, 죽어, 이 자식. 자, 아, 왜 안 죽어? 아, 이씨. 쫓아오냐? 안 오네? 뭐 하는 거야, 저게? 아, 뭐 죽여도 뭐 허접이지 뭐. 왜 누워있는데도 힐을 해? 아, 뭐야? 뚱땡이부터 죽인다. 아이, 저 파랑 뚱땡이 저거. 아, 아, 아니, 뭔 발차기가 나와. 바뀌어라, 제발. 제발 무기를 다오. 제발! <laughs> 한 번만. 죽어, 죽어, 죽어. 와. 어, 아, 힘들어, 씨. 마, 들어와라. 좋아, 다크핸드 좋아, 다크핸드 좋아. 아니, 근데 다크핸드 이렇게 셌어? 죽어, 죽어. 아, 미친. 반란 녀석을 잡으러 가볼까? 하지마라, 하지마라. 하지마라, 하지마라. 깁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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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오호호호. <laughs> 아, 아. 죽어.
하지마!
이 자식이 자꾸 들어와, 들어와. 허접이 좀 반항을 하네. 아, 과돈 맛 좀 볼래? 오쉣.
없어요.
나니?
없어요.
아, 미친. 자식, 다다다. 어. 나! 아니, 어떻게 저렇게 절묘하게 딱 바뀌냐? 내가 때리려 할 때. 아, 야, 이 미친 탈리스만. 아, 제발, 제발, 미친 활, 진짜. 아, 진짜 안 봐줘, 너. 진짜 안 봐준다, 어? 기작 딜만 잘 들어왔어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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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What? 아, 미친 무기, 진짜. 아, 미친. 내가 저 허접한테 이렇게 당하다니. What? 뭐야, 뭐야, 뭐야. 캔슬 뭐야, 이거. 무기 나올 때까지 그냥 안 피해. 때리지 마.
아, 이제 좀 줄 때 됐잖아. 아, 제발. 아, 이제 줄 때 됐잖아. 아, 진짜. 아, 진짜. 이제 줄 때 됐잖아, 진짜. 어? 아, 치, 미친 거 아니야. 아, 죽어, 이씨. 아, 개 허접이 말이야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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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